짜잔! 여러분, 오늘 이거 같이 뜯어보려고 카메라 켰고요. 오늘은 일월 이일 새해 첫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왔습니다. 벌써. 한국 나이로는 스물, 어, 이제 여덟인 것 같은데, 한국 나이로는 제가 벌써 스물여덟이 됐지만 아직 여기 만 나이로는 스물여섯이고 우리나라 또 올해부터 만 나이로 바꾼다는 얘기가 들리고 있기 때문에 스물여섯이라고 생각하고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짠! 제가 어제 갔거든요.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날에. 그랬더니 오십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삼십오 불에 팔고 있는 걸 샀습니다. 그래서 원래 요 다이어리 본품 가격보다 요 세트 가격이 더 저렴했었다는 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제가 문구류를 엄청 좋아하잖아요. 어, 문구 사장도 어, 잠깐 시도해봤을 정도로, 물론 그 꿈을 아직 접진 않았습니다. 다시 한국에 돌아가면은 문구 사업을 다시 해볼 거예요. 네, 그래서 안에 뭐가 들어있었냐면 위에 볼펜이 하나 들어있고요. 볼펜이랑 다이어리랑 세트예요, 디자인이. 그리고 요거는 가볍게 이제 세워놓는 탁상용 달력입니다. 카드 달력. 보이시나요? 너무 예쁘죠? 그냥 저 이대로 이렇게 세워놓으려고요. 요 다이어리랑 같은 디자인. 얘네들 다 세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브랜드에서도 다이어리가 되게 다양하게 나오고, 여기 호주에 와서 좀 신기했던 건 웰빙 다이어리 뭐 이런 게 있거든요. 하루에 물의 양이라던가 드림 다이어리 이런 것도 있고 되게 다양한 주제로 다이어리를 내가지고 팔고 있었다. 그 중에서 저는 요 다이어리를 구매를 했는데 구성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일단 열면 표지, 그 다음에 저의 퍼스널 인포메이션 쓰는 칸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년 달력, 그리고 여기는 일 년에 이제 스케줄이나 계획을 적는 칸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먼슬리가 있어요. 그리고 요렇게 먼슬리가 다 끝나면 위클리가 나와요. 또 위클리가 이렇게 다 끝나면, 이거는 사실 뭐 크게 저한테 쓸모있는 그건 아닌 것 같지만 어, 연락처를 적을 수 있는 칸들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런 노트 영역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노트 영역 되게 선호하는 편인데, 제 이전 다이어리들 이런 노트 영역 보면 제가 일 년 동안 했던 뭐 아이디어라던가 기획, 구상 뭐 이런 거 여기 다 들어있거든요. 일하면서 적었던 것들. 호주에서 제가 원하는 구성을 찾기가 힘들었어요. 데일리, 일일 다이어리 쓰는 칸 있잖아요. 그거를 엄청 이렇게 두껍게 해놓은 다이어리들도 많고, 이렇게 먼슬리가 없이 위클리만 되게 자세하게 있는 구성도 많은데, 저는 먼슬리를 되게 자세하게 많이 쓰고요. 먼슬리가 있고 그 다음엔 다 공책인 그런 다이어리를 가장 선호해요. 맨 뒤에 이렇게 투명 스티커가 이렇게 붙어 있었습니다. 호주에서 봤던 다이어리들 중에 가장 깔끔하고 무난하고 마음에 드는 구성이었다. 그리고 요런 일러스트 포인트들도 좋아서 요 다이어리를 올해 다 저의 다이어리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리를 산 김에 올해의 목표 세 가지 정도 이야기를 하자면, 일단 첫 번째는 유튜브 영상들이 너무 지난 하반기부터 밀려가지고 지난 하반기부터 계속 바빴거든요. 그래서 밀려서 지금 근황을 못 따라잡고 있는데 유튜브 영상은 근황 따라잡는 게 또 하나의 목표입니다. 큰 두 번째 목표는 호주에서 직장을 구해보는 거예요. 저는 사실 워킹홀리데이 가장 큰 목표가 이거기도 하고, 무슨 일이 있어도 올해는 디자이너로 호주에서 취업을 뽀개겠다 라는 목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 목표에 <laughs> 성공하게 된다면 영상에는 딱히 담지 않았지만 오랫동안 꾸준히 이걸 위해 준비를 해왔어요. 저는 워킹홀리데이를 사실 일 년도 넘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제가 이 과정에서 무엇을 어떻게 준비했는지를 제가 풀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이게 사실 여기서 취업도 못 보겠는데 어, 나 이렇게 했어 라고 이야기하기에는 뭔가 성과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동안은 영상에 크게 담지는 않았었는데 제가 이 목표에 성공하고 나면 이 내용을 조금 구체적으로 정리를 해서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laughs> 제가 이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공유할 수 있도록. 그리고 세 번째는 운동이랑 영어 공부 꾸준히 하기. 근데 사실 여기서 취업을 뽀개려면 영어 공부는 필수적이에요. 저는 영어 공부를 직장생활하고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디자인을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을 정도까지 공부해보겠다가 올해 목표입니다. 이런 거 호주에 나와 있을 때 제대로 해야겠죠? 올해가 아마 제대로 호주에 어, 있는 연도이고 세컨 비자까지 끝나면 내년에는 한국으로 말에 슬슬 돌아갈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올해는 좀 이런 걸 제대로 뽀개보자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큰 목표 세 가지는 이렇고요. 운동 같은 경우도 제가 이상하게 한국에 있으면 살이 안 찌는데 호주에 있을 때마다 살이 엄청 쪄요. 제가 여기 교환학생 왔을 때도 육 개월 동안 거의 십 킬로그램가 쪘거든요. 근데 지금도 온 지 이 개월밖에 안 됐는데 벌써 살이 진짜, 그렇다고 여기 음식이 엄청 제 입맛에 맞는 것도 아니거든요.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살이 찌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운동을 나의 건강과 몸을 유지하기 위한 목적으로라도 좀 시작을 해야겠다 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 목표 하나 더 있어요. 이거 진짜 중요한 목표인데 경제관념을 일깨우자. 제가 진짜 돈이 있어도 쓰고 없어도 쓰거든요. 그래서 돈을 잘 못 모으는 것 같아서 호주 올 때도 있는 돈 그냥 좀 더 saving 해놓고 쓸 수도 있었는데 다 썼어요. 지금 다시 영에서부터 시작이거든요. 그럼 저축하는 습관을 좀 더 길러야겠다, 이런 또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작년 초에는 그 다이어리 꾸미면서 새해 목표를 적어서 <laughs> 올렸는데 아, 제가 다시 그 다이어리를 돌아보니까 딱히 뭐 크게 이룬 목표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회사 꾸준하게 일 년 넘게 다니고 호주에 어느 정도 돈 모아서 잘 정착했으니까 요 어느 정도 이뤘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려고 하고요. 오늘 다이어리 언박싱 하면서 어, 저의 이천이십삼 년 목표 공유해봤고, 이제 올해는 호주에서의 일상 여러분들에게 틈틈이 공유하도록 할 테니까 그럼 여러분도 어, 올 한 해 원하시는 바, 목표하시는 바 다 이루시는 한 해 되길 바라고, 또 아, 건강 제일 중요하잖아요. 우리 코로나를 너무 오래 겪었으니까. 그러니까 건강 다들 유의하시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